대구의 한 행정복지센터. 마스크를 쓴 주민들이 거리를 두고 줄을 섭니다.
그 한참 기다렸어. 그거 할지도 모르고.
육 일부터 긴급 생계자금 현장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온라인 접수 사이트는 지난 삼 일부터 열려 있지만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을 위해 현장 방문도 병행합니다. 대구 지역 행정복지센터와 대구은행, 농협, 우체국 등 오백사십사 곳에서 방문 접수를 받습니다. 온라인 접수는 신청 사흘 만에 삼십만 건이 넘었습니다. 이 중 삼만 삼천여 건에 대해 검증한 결과 약 삼십 퍼센트가 신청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데도 접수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가 어림잡고 있는 대상 사십오만 가구 중 이미 삼분의 이가 신청한 것으로 조사된 겁니다. 대구시는 현장 접수에 시민들이 몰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욱 강조했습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가급적 온라인 신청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부득이한 현장 접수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긴급 생계자금 신청은 선거 당일을 제외하고 오월 이일까지 가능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